너네 신세계 알지? 천구백삼십 년 서울 명동에 일본 미츠코시가 연 백화점이 지금 신세계의 전신이야. 엘리베이터, 쇼윈도, 정찰제 도입, 한국 최초 근대식 백화점이지. 광복 후 정부관리 기업체로 넘어간 후 육이오 전쟁 때 미군 피엑스로 쓰였어. 그리고 천구백육십삼 년 삼성그룹이 인수하면서 신세계 백화점이라는 이름을 갖게 돼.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삼성 창업주 이병철이 딸 이명희에게 경영 참여를 권유했고 이명희는 전업주부 생활을 접고 신세계 영업이사로 입사하게 돼. 그 뒤로 한국 최초 이 호 백화점인 영등포점 개점, 천구백팔십오 년엔 증권거래소 상장, 그리고 천구백구십일 년 신세계는 삼성에서 독립하고 신세계는 본격적인 유통 대기업으로 변신해 이마트 천구백구십삼 년 창동 일 호점에서 트레이더스까지 확장, 스타벅스 코리아 천구백구십구 년 론칭, 현재 국내 일 위 커피 브랜드 신세계 인터내셔널 명품, 화장품, 패션 유통 전문 자회사 신세계 면세점 이천십육 년 명동점 오픈, 관광객 대상 시장 진입, 쓱닷컴 온라인몰, 새벽 배송, live commerce로 디지털 강화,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명동 본점 옆 천구백삼십 년대 조선저축은행 건물을 복원해 TheHeritage로 재탄생시켰어. 역사 예술 명품이 공존하는 신세계 랜드마크 공간이지. 그래서 지금은 매출 약 칠조, 시가총액 약 일조 팔천억, 역사 문화까지 아우르는 신세계 이야기였어. 재밌었으면 좋아요랑 구독 눌러줘.